이번에는 어근 opt에 대하여 알아보자. Opt의 어원은 두 가지로 선택하다를 뜻하는 라틴어 optrare와 시각을 의미하는 그리스어 opt가 있어. 그래서 이 어근에서 파생된 단어들은 그 어원에 따라 선택과 시각에 관련된 의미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. 첫 번째 선택하다라는 의미에서 파생 단어는 옵션으로 선택권을 뜻해. 다음은 adopt로 선택하여 받아들이다, 입양하다는 의미고, 변이형인 opinion은 선택한 의견이라는 뜻이야. 두 번째 시각을 의미하는 opt를 기반으로 파생된 단어들로 optical은 광학의 시각이란 뜻이야. 그리고 optician은 안경사를 뜻하고 또 optometry는 안과학을 가리켜. 참고로 비슷하게 생긴 optimal이나 optimize와 같은 단어들은 최적, 긍정을 의미하는 optimin이라는 별도의 어근에서 나온 것도 기억하면 도움이 될 거야. 조금은 많은 내용이었지만 선택을 의미하는 어원과 시각을 의미하는 어원에서 파생된 단어들을 구분해서 알아두면 단어 암기가 조금은 쉬워질 거라 믿어.